반갑습니다. 화요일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함께하게 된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핵심장은 열왕기하 십이 장이에요. 십이 장 말씀에는 요아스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이 요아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에 대해서 기록했는데요. 북이스라엘에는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지만 선한 왕이 하나도 없었고, 남유다에는 스무 명의 왕 중에 그나마 선한 왕이 여덟 명 있어요. 오늘 요아스는 그 여덟 명에 속하는 선한 왕의 사람이었어요. 남유다 왕실로 아합의 딸 아달랴라는 사람이 시집을 왔어요. 어느 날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 왕이 죽자 아달랴는 자신이 우선 나라를 통치하려고 모든 왕손들을 죽이게 돼요. 그런데 유일하게 한 사람이 살아남게 되었어요. 그게 바로 요아스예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요아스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 덕분이었어요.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도와줘서 요아스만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 육 년이 지나고 요, 여호야다는 군사를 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게 되었어요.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도움을 받아서 아주 어린 나이에 왕이 될 수 있었답니다. 만약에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요아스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왕이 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살아남지도 못했을 거예요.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사장의 말을 잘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잘 듣는다는 뜻이에요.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말을 잘 들었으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을까요? 오늘 핵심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가르쳐준 대로 여호야다, 여호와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셨대요. 그런데 이 말씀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는 동안에만 여호와 보시기에 잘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아스의 입장에서는 여호야다에게 아주 고마웠을 거예요. 자신을 지켜줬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 뭔지 알려줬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여호야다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하는 게 싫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왕인데 내 의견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아스는 나쁜 마음을 먹게 돼요. 산당을 없애지 않았고요. 그리고 성전 보수 작업을 하면서 여호야다를 빼버리고 진행했어요. 그런데 다른 제사장들이 요아스의 말을 잘 안 듣는 거예요. 성전을 빨리빨리 고쳐야 하는데 사람들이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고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었어요. 게다가 역대하 말씀에 보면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죽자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했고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처형했다고 해요. 요아스가 점점 악하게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아람 왕이 예루살렘을 치려고 올라왔는데 요아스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돈으로 해결했어요. 결국 요아스는 자신의 신하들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고 죽게 되었어요. 요아스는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던 하시는 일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왜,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되었을까요? 그것은 왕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라 요아스 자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보다 자기가 기뻐하는 게 더 중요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하다가 결국 안 좋게 끝이 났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아스처럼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제 삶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오셔서 제 삶을 다스려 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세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의 말씀 퀴즈입니다. 일 번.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하도록 가르쳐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 번. 요아스는 아람 왕의 군대를 어떻게 돌려보냈나요? 괄호에 주어진 말씀을 보고 문제를 풀어보세요.